얼마나 주워 펠라고 또.
운동하고 이게
너 짰냐?
네.
아, 진짜.
게임 안
각도 좋고. 원펀맨이요? 원펀맨 있잖아. 한 방.
정말 그 원펀맨 엄청 강해졌다고 하니까 뭐였지?
지신펀치, 지신펀치.
하루에 잇몸 일으키기 뭐 10개, 헐 10개, 뭐 10km 달리기 해서 이렇게 강해졌다고.
팔팩.
<laughs> 말도 안 돼.
만화니까 그러지.
어?
만화니까 그러지, 형.
아니, 설정이 웃겨. 왜 강한지 모르니까.
일본 놈들 또라이도 많아. 일본에 또라이 생각하고 있는 애들이 많다니까. 그러니까 그 창의적인 거 나오는 거야, 또. 우리나라 애니 봐봐. 게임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웹툰이 인기가 많잖아.
나 예전에 형 그 데스노트 있잖아. 데스노트 되게 잘 만들었다 생각했거든. 웹툰, 아, 그 뭐냐, 그 만화 있잖아.
그 원펀맨 그 하나 만든 걸?
어?
아닌가? 원펀맨 만든 애가 아닌가?
데스노트 만드네?
그림체가 똑같던데? 그림체도 알아봐요?
데스노트는 진짜 재밌게 봤어.
데스노트 걔가 그 전에 비스트 하드랑 그리고 그걸?
형아 되게 많이 봤구나, 만화책.
엄청 봤지.
슬램덩크도 진짜 재밌게 봤다.
썸녀카님도 다 외웠다, 다 외웠어. 진짜 다 외웠어.
대사도 다 외웠어?
어?
대사도?
웬만한 다 알고 있을걸?
오늘 안 오네요. 세근 형이랑.
일본에는 그 영화 들어갔잖아.
안 나오고 같이 안 나오고.
일본에 1번, 2번 다 내고 일본에
누구? 짜놨어요.
어?
짜놨어요.
형이랑 준우 형이랑, 아니 형님하고 원호 형이랑.
내 음료는 왜 없는 거야? 나 아까 이겼는데 왜 음료가 없는 거요? 가서 먹으면 되나? 아.
슬램덩크는 진짜 보고 존나 많이 봤어.
야, 진짜.
만화방을 엄청 가다가 어느 순간부터 안 가지더라고.
그 전북대 내가 전북대 만화방 알 때부터 알았어. 전북대 2층인가 3층에 만화방 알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고. 거기가 되게 막 빈약한데 알더라고.
어. 많이 없어졌어. 거기 가지.
형 폐업됐어 그거. 1년 전에 폐업했어.
아니요.
폐업했다는 게.
딴 데야, 딴 데. 그거 아니야. 딴 데야.
1년 전에 그 3층.
4층은
그래 4층인가 거기 폐업했단 게 이번에.
2년 전에? 야, 내가 얼마 전에 갔다 왔는데, 임마. 두어 달 전에 갔다 왔는데.
그럼 그 포스기를 뺀 건가 우리 거를?
아니, 2달 전에 할 정도면 너 진짜 많아 좋아한다.
그냥 거기 말하는 거 아니야?
어?
그 광장 4층
어, 어, 어.
그 포스기가 있었어?
니거 포스기를 뺏는 것 같다, 그러면.
내 거 포스기를 뺐나 보네?
니거 포스기 뺏는 갑이요.
두 달, 그렇지, 두 달 정도 됐어, 형.
그거 망했는 것 같아, 최근에.
그 할아버지 맞잖아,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뺐단 게 두 달 됐어.
야, 야, 니거 포스기만 뺏는 갑이요.
아, 뺐나 보네. 이 아저씨 그렇게 안 봤는데.
<laughs> 니거 포스기를 뺏는 겹이요.
이 아저씨 그렇게 안 봤는데? 내가 만화 카드도 만들어주고 그랬는데, 만화 카드가 발급 받았을 때?
아, 그런 거 안 했어, 나는.
그건 뭐야?
나 없어졌나 보다.
봐봐! 그 아저씨 나한테, 형, 나하고 그 사람 우리가 동반데.
내가 가고 얼마 뒤에 없어졌나 보다.
<laughs> 그런 사람이, 그러면 안 돼.
진짜, 야, 미쳤어.
갑자기 실망할 뻔했네, 나.
아, 실망할 뻔했어?
다행히, 다행히 없어져서.
아니, 형이 그때 만화가게 이야기하면서 덕진광장 거기라고 했으니까 4층 만나면서 그때 맞다고 했잖아, 서로.
그래요. 아이고.
최근에 없어졌는데, 최근에.
2개월 전, 맞아. 2, 3개월 됐어. 1년은 아니고, 생각해보니까 2, 3개월 됐어.
만화책 옛날에 장사 잘 됐는데, 만화책 값이 너무 올라버리니까 친구 했거든, 만화방을.
뭐,
만화값이, 책값이 너무 올라버리니까 답이 없대요.
형이 요새 중고차 매물 많이 나오지 않아? 아니, 우리는 폐업이 막 엄청 나와버리니까 중고차도 그럴까 싶기도 하고, 왜 그러냐면 힘들면 중고차 내놓을 거 아니야.
아니, 뭐,
그런 거 아닌가?
근데 이제, 그냥 큰 돈을 만들 수 있는 게 중고차긴 한데, 모르겠어. 이거는 보긴 하는데,
지금 내가 지금
아, 지금 손목 좋아, 지금.
근데 중요한 것은, 지가 나와도 걱정이야.
어?
안 팔려서.
가격대가 너무 커져가지고, 팔리기가 어려워.
근데 지금 현대 기아 뭐 차들도 형, 기본적으로 예전에 가격에서 뭐, 내가 그 샀을 때 스포티지 R 2012년식 했을 때도 2천 얼마였던 것 같은데, 지금 뭐 3천만 원 후반대라며.
응?
스포티지 R 뭐 하이브리드 뭐 좀 옵션 넣으면
하이브리드가 한 3, 4억 비싸.
3,800 정도 한다며.
풀옵션은 더 돼.
3,500인가.
풀옵션은 한 4,500.
그래? 그게 뭐 <laughs> 이제 뭐 그냥 5천 생각해야 돼, 차를.
하이브리드 풀옵션. 야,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5,300 얼마요, 풀옵션이.
아, 이거 직각으로 나온 건 안 이쁘잖아, 차가.
그렇지.
형, 그러면 예를 기아 현대가 단가가 안 되니까 그래서 브랜드가 또 잘 나가잖아요.
응, 응.
5천만 원 주고 샀어. 그러면은 보통 아니 5천 5년 이내 팔잖아 보통 잘 보통 사람들은.
바로 반가. 그렇지.
아니, 뭐,
4년, 4년, 3년 안에 팔지.
그러면 단가 얼마 돼요?
많이 돼요.
그래도 대형차니까 조금 되는데, 그래도 다른 회사 차에 비하면 훨씬 덜 돼.
1,000만 원?
그랜저가,
1,000만 원? 더 돼?
더 되지, 더 되지.
더 돼?
응. 다른 회사 차에 비하면 훨씬 덜 되긴 하는데,
그러면 쏘렌토 같은 거는 5천만 원이라고 하면 그것도 한 1,000만 원 싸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단가는 어느 정도는 있지. 왜냐면은, 보통 이제, 물론 내용에 따라 틀리긴 하지만, 키로수가 또 적고, 예를 들어서 진짜 뭐 무사고고, 색상이 뭐 예를 들어 하얀색이고 이러면은, 단가 비율이 좀 덜하고, 예를 들어서 뭐 지색이라든지, 뭐 이상한 뭐 파란색이라든지 이러면은, 단가 비율이 더 세고,
무사고 뭐.
아니 얼마 전에 SK 엔카를 들어갔다가 그냥 쳐봤어.
응,
카니발.
카니발인가?
어?
쏘렌토를 한번 쳐봤지 그냥. 씨, 뭐, 새 차 뭐 차이가 안 나. 1,000만 원 차이 안 나는 것 같아.
형은 그거는 그 뭐냐 중고차 그 사기 안 당한 거네. 어떤 데는 쏘렌토 치잖아? 막 800 그래. <laughs> 전화하면 그런 다음에 일단 올라오라고.
있어. 차 있어.
허위 매물. 형 잘 봤어 그러면. 어? 나? 두 개는 쳐야 돼요. 형 아니야? 형은
너하고 의민이 같다. 너하고 의민. 어? 누구요?
왜 바꿨어?
너희 누구랑, 나하고 누구요? 어?
운동하고 운동하고 또 뭐야 우연히.
어? 누구랑?
야, 왜 좋아? 앞에서 치는 이렇게 치니까 그게 나가지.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렇게 되지.
또,
때려!
은총아, 너 그런 말 하면 돼. 딴 거 하지 말고. 뭐 열심히 드럼 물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좋아요?
근데 초점이라도 초점을 진짜
그냥
어릴 때 1년 한 거하고 우리같이 30 다 돼가지고 1, 2, 3년 게임이 안 된다니까.
갈게요, 저기. 저녁 먹으러.
좋네.
은영 언니랑, 승희 언니 해가지고, 끊는데, 저녁 먹으러.
어,
뭐 가볍게 먹으러 가세요.
음,
갈게요. 하마터면은 목요일 같은 날은 보려고 해보려고.
그래. 그 통화로 같이 있잖아.
일단 신랑 조금, 통화, 뭐 다 얘기는 안 했는데, 영오빠만 얘기했는데, 조금 해결되면 해가지고 이렇게 조금 완전히 하반기에 올 수 있으면
통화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음, 아니, 뭐, 운동은 그렇다 치고, 그냥 밥이나 뭐, 그만 먹으라 그래.
복귀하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니 이제 영오빠가 원래 해서 내가 원래는 1월 1, 2월부터 어떻게 한번 해볼까 했는데.